성경 묵상과 오늘의 기도. 고린도전서 십오 장 십이 절부터 십구 절. 제목, 죽은 자의 부활이 없다면. 그리스도께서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다 전파되었거늘 너희 중에 어떤 사람들은 어찌하여 죽은 자 가운데서 부활이 없다 하느냐? 만일 죽은 자의 부활이 없으면 그리스도도 다시 살아나지 못하셨으리라. 그리스도께서 만일 다시 살아나지 못하셨으면 우리가 전파하는 것도 헛것이요 또 너희 믿음도 헛것이며 또 우리가 하나님의 거짓 증인으로 발견되리니 우리가 하나님이 그리스도를 다시 살리셨다고 증언하였음이라. 만일 죽은 자가 다시 살아나는 일이 없으면 하나님이 그리스도를 다시 살리지 아니하셨으리라. 만일 죽은 자가 다시 살아나는 일이 없으면 그리스도도 다시 살아나신 일이 없었을 터이요. 그리스도께서 다시 살아나신 일이 없으면 너희의 믿음도 헛되고 너희가 여전히 죄 가운데 있을 것이요. 또한 그리스도 안에서 잠자는 자도 망하였으리니 만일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의 바라는 것이 다만 이 세상의 삶뿐이면 모든 사람 가운데 우리가 더욱 불쌍한 자이리라. 아멘. 오늘의 기도. 그리스도의 죽음과 부활은 복음의 가장 근본적인 내용입니다. 그런데 어떻게 죽은 자의 부활이 없다고 말할 수 있습니까? 그만큼 죽은 자의 부활에 대한 고린도 교회의 논란은 기독교 신앙의 지축을 뒤흔드는 근본적인 문제였습니다. 부활교리는 기독교 신학과 신앙과 삶의 동인이자 핵입니다. 부활교리가 무너지면 기독교의 존재 기반이 무너집니다. 부활신앙은 무의미한 신학 논쟁이 아니라 이 세상 가운데에서 살아야 할 성도의 삶의 방향과 모습을 결정하는 중대한 문제인 것입니다. 그래서 바울은 오늘 본문에서 만약 죽은 자의 부활이 없다면 이라는 말을 여섯 번이나 반복하며 이 사실을 천명합니다. 부활의 주님, 주님의 부활하심으로 인해 영원한 나라에서의 삶을 소망하게 하셔서 정말로 감사드립니다. 은혜로 주신 그 삶의 확실성을 전파함으로 복음의 증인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